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어, 지난 삼월 일일에 방글라데시에서 선교사님들 여섯 분과 어, 한국에서 뭐 광주기독병원, 여수, 아, 전주예수병원, 대구 계명대 동산의료원 이렇게 대표, 어, 다섯 사람 저까지 포함해서, 어, 만나기로 했습니다. 근데 어디서 만나면 좋겠습니까? 코로나 시국에 잘 못 만났는데, 예, 그런데 묘하게 방글라데시 여섯 명의 선교사님들이 베트남 다낭에서 만나대요. 그래서 삼월 일일부터 베트남 다낭에 처음 가봤습니다. 같이 돌아다니면서 삼박 사일 동안 일정을 보내는데, 어, 여러 가지 뭐 중간에 회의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어, 몇 군데 중요한 관광지도 보는데, 저희가, 어, 회의를 마치고 저녁 식사를 만-, 끝내면 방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호텔 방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뭘까요? 카드 키를 빼가지고 딱 대면 내 방이면 이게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나무 방이면 이거 안 <laughs> 열리는 겁니다. 왜 안 열리지 해도 소용없어요. 저도, 어, 지금 자동차 키를 호주머니에 넣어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누르는, 어, 여러분 가운데, 어, 차를 가져오신 분들은 다 지금 자동차 키가 있으실 겁니다. 또 집에 가보면 아파트든 단독주택이든 빌라든 뭐 키로 된 열쇠가 있든가 아니면 직접 옛날식으로 열쇠를 열든가 뭐 아니면 번호키가 되든가, 어, 이렇게 열쇠를 적어도 내가 알아야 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요즘에 케이티엑스를 타든가 시외버스나 고속버스를 타면 스마트폰에, 어, 이게, 어, 인쇄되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어, 이게 이 티켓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그걸 딱 보여주고 타고 있어야, 어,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도 노회가 있어서 지방을 갔다 왔는데 한 번씩 철도 케이티엑스 그 승무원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어느 표가 자리에 사람이 없어야 되는데 있으면 이거 가짜 표 아니냐, 이거 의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티켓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어, 기차표, 고속버스표, 또 집의 열쇠, 자동차 열쇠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는 철, 천국행 열쇠, 그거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느냐 없느냐, 이것은 훨씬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사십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헐몬산이라고 하는 꼭대기에 눈이 덮여져 있는 굉장히, 어, 높은 산입니다. 거기 해발 삼백사십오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있는, 어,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는 병영입니다. 그래서 왜 여기가 가이사랴 빌립보가 됐냐면, 어, 분봉왕 헤롯이, 어, 로마 황제를 사모했어요. 그래서 가이사라고 라고 하는 황제, 에, 원래는 뭐 시저라고도 할 수도 있고 가이사 요게에다가 자기 빌립 이름을 넣어가지고 헤롯 빌립, 빌립이거든요, 자기 이름이. 그러다 보니까 앞에는 황제 가이사라, 뒤에는 자기 이름 빌립을 넣어가지고 가이사랴 빌립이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 겁니다. 자, 여기는 황제의 대리석이라던가 청동으로 만든 입상이 딱 서 있습니다. 황제가 역대 로마 황제들 상이 딱 서 있습니다. 그리고 황제를 위한 신전이 있습니다. 또, 어, 그 당시 로마는 그리스의 신화를 이어받아서 로마 신화가 있고, 그리스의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을 이어받아서 스토아 철학이라고 하는 수준이 있는 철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길은 로마로라고 하듯이 로마로 향하는 커다란 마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을 개척해 놓은 겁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 길을 따라 사람들이 로마로 오게 되고요. 법이 아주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그 당시 유럽의 많은 나라들이 로마의 법을 따랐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들은 지식적으로도 뛰어난 사람입니다. 에베소, 알렉산드리아, 로마에다가 엄청나게 큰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때는 우리 같은 이런 책이 아니고 파피루스라고, 어, 이집트 같은 데 나온 갈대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가죽으로 된 거기다 펜으로 기록해서 책 한 권이 막 이 정도 될 정도, 어, 그래서 책을 한 권 갖고 있으면 굉장히 부자다, 그런 소리를 들었던 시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로마 황제를 최고로 올리는 곳에서 베드로가 오늘 귀한 신앙 고백을 하게 되는 장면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제자들을 테스트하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더냐? 이것은 객관적으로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더냐? 이것을 물어보신 겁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입니다. 훌륭한 교사입니다. 사랑을 실천한 사회복지가입니다. 어, 이적을 일으키신 놀라운 치유의 권능자입니다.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제자들도 엘리야입니다. 뭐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합니다. 예레미야 같기도 하고요. 공통적인 것은 선지자 중에 한 명입니다 라고 다른 사람이 들이 예수님을 고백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객관적인 질문보다 훨씬 중요한 주관적인 질문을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 이 질문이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고 따르냐에 따라서 자칫 잘못하면 이 부처나 석가모니나 뭐 공자 대신에 예수님을 거기다 딱 떨어뜨려 놓아버리는 이상한 예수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조심해야 될 것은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물량을 따라가 버리면은, 물질을 최고라고 따라가 버리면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예를 들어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 교인들 소수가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성공이나 번영의 기독교 신앙을 주입해버리면 그 사람들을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지금 도망다녀야 되는데 지하에서 겨우 예수님 믿고 있는데, 근데 나는 사회적으로 어떻게 성공해, 공산주의 아래에서? 이렇게 돼버립니다. 중국 같은 경우나 베트남이나 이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써버리면 절대로 공무원도 못 되고 상류사회로 갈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자본주의화된 성장이나 번영의 신학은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즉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가는 과거 베드로가 고백했던 고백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 사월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그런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정말로 핵심을 물어본 건데 감사하게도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딱 그 답을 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 한번 띄워주시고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메시아십니다. 단순한 선생이 아니라는 겁니다. 선지자 중에 한 명도 아닙니다. 주님은 구약의 수천 군데 약속되어 있는 메시아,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분입니다. 그 당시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은 왕과 제사장과 또 그리고 어, 메시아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분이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전부 한꺼번에 선지자, 그러니까 제사장, 왕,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을 다 포함한 그런 삼중직으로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직분을 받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특별히 고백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왜 이 고백이 필요할까요? 이상하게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과거는 진짜 확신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과거는 확신하시죠? 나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신 거 정말 확신 잘해요. 또 내가 죽어서 갈 나라 천국에 대해서도 조금 더 의심 안 하세요. 그래서 권사님들 지금 죄송합니다만은 지금 돌아가시든 한 죄송합니다만 더 한 오십 년 더 사신다거나 어, 곤란할 수도 있어요. 너무 오래 살면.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 나라에 간다, 천국에 간다 다 믿으시잖아요. 근데 뭐가 제일 어렵냐면, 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칠일 이 시간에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가, 이게 흔들리는 분들이 많아요. 오늘도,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십자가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십자가에서 뚝뚝 떨어지는 피가 나와 함께 하고 있다, 이걸 믿고 있는 사람, 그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즉 예수님은 신화도 아니고 과거의 추억 속의 인물도 아니고 오늘도 살아계시고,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십삼 장 십 장 십삼 절에서 약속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분, 동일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 그것을 지금 베드로가 고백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이렇게 칭찬하셨습니다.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성령께서 예수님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한 겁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도 누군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주를 그리스도라 고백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그 자체가 성령께서 나를 감동 감화시켜 주셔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물론 사람이니까 때로 피곤하면 졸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졸 때 앞으로 주무셔야 돼요. 그래야 아멘이 돼요. 옆으로 가면 좀 곤란해요. 근데 그거 생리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절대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보다 훨씬 중요한 건 이 형식보다도 내가 주님이 이 시간에도 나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아플 때도, 피곤할 때도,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을 때도, 집안에 우환이 있거나 교회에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여전히 예수님께서 나와 우리 일산명성교회 함께하고 계시다. 여러분, 이걸 믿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사람의 말 위에 세워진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을 이제 주십니다. 시몬 아니야, 너는 지금부터 베드로, 반석이다. 즉 교회는 반석 같은 믿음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으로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반석은 특별히 안정과 지구력을 상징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태어나는 목적을 우리에게 주게 됩니다. 즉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은 반석이라는 이름이고, 그리고 그가 수제자로서 나중에 로마에 가서 하루에 뭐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을 했죠. 물론 하루에 삼천 명을 변화시키고 회개하게 만들고, 또 사도행전을 보면 나중에 로마에 가서 순교하기까지 정말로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그들의 심령을 변화시키는 성령의 권세자가 되고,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갈 때요, 사람들이 얼마나 사모했냐면요, 어, 손수건이라도 좀 떨어져라, 그럼 내가 아픈 병이 낫겠다, 이 정도로 능력의 사람으로 그들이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어, 사도행전을 보면 성전 미문에 있는 사람에게 베드로가 그냥 말하잖아요. 나를, 우리를 봐라. 그러니까 혹시 한 푼 주려고 그럴까? 먹을 거라도 줄까? 근데 아주 실망스러운 말을 하죠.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뭐, 뭐야? 그러면 먹을 것도 안 주고 돈도 안 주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를 그 마음에 줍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여러분, 그러자 벌떡 일어나 그 사람이 베드로 요한과 더불어서 성전에 들어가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즉 어, 오늘 낮에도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설명하셨지만 여러 가지 이적을 체험하고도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으로 영접하지 않으면 그거 오래 못 가요. 왜냐하면 병이 나아도 어차피 그 사람 언젠가 죽게 돼 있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병원에서 아무리 병을 고쳐줘도 그분은 언젠가는 돌아가시게 돼 있어요. 더 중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알고, 그리고 베드로도 주인공이 아니고 요한도 주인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성령 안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날 때부터 그렇게 어, 장애인 됐던 사람 벌떡 일어나서 함께 예배드리러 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이게 여러분 그 이적 사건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연세가 드시면 뭘 많이 자랑할까요? 우리 남편이 왕년에 뭐 했는데, 우리 아, 자녀들이 지금 어떤 학교 나와서 어떤 직장에 다니는데, 여러분 그거 너무 자랑하실 거 아닙니다. 아이엠에프 때 딱 보니까요, 순식간에 날아가 버렸어요. 저도 그때 서울의 어떤 교회에서 부목사로 있었는데 참 안타까운 게 고등학교 나오고 한국 화장품 운전하는 그 안수 집사님이 남성교회 원래를 하다가 회계로서 밥값만 지불하시고 어디 가신대요. 어디 가십니까? 그랬더니 자기 한국 화장품의 박사급 연구원이 구십팔 년인데요. 천구백구십팔 년 명예퇴직을 당했대요. 사십 대인데 젊은데 어, 너무 인력이 많다. 구조조정을 당한 거예요. 뭘 차렸냐면 통닭집을 차렸대요. 그냥 가서 통닭 몇 마리 사주려고 한다. 와, 박사급도 여러분 일류대학을 나온 박사급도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렸어요. 즉 사람이 자랑하는 것은 교만하면 한순간에 날아갑니다. 건강 자랑하다가요, 병원에 입원하신 분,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도 저는 병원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봤어요. 그거 자랑할 거 아니에요. 오히려 병은 소문내라고 했잖아요. 내가 이거 이거 안 좋은데 어떻게 해야 나? 어떤 의사가 잘해? 어디 가야 돼? 오히려 이러면 사람들이 도와줘요. 누가 그거 잘한대. 누가 그거 아팠었는데 허리 아픈 거 디스크 누가 잘 손봐줬대. 소문이 날 수 있죠. 겸손해야 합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 몸과 마음을 다해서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 바로 그 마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 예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에 천주교인 로마 카톨릭의 해석과 우리 개신교의 해석이 좀 차이가 납니다. 천주교는 개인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줬다고 지금도 그렇게 여러분 주장을 합니다. 제가 이번에 갔던 베트남 다낭 분홍색으로 예쁘게 지은 중심가에 다낭 성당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가봤는데 성당 들어가는 입구 왼쪽에가 베드로가 열쇠를 탁 들고 있더라고요. 천주교는 그렇게 믿어요. 이 천국 열쇠는 베드로 개인이 가졌다. 이걸 왜 주장을 해야 되냐면 그래야 교황권의 권위가 살아납니다. 이 천국 열쇠는 초대 교황이 베드로라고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역대 내려온 수백 명의 교황들이 이 천국 열쇠를 갖고 있고 우리 교회의 이 본당 신부님이 이 천국 열쇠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고해성사를 신부님 앞에 해야 되는 거예요. 의무적으로. 천국 열쇠 갖고 있으니까. 그게 천주교적 해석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다릅니다. 개신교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 위에 하나님께서 이제 베드로에게 그런 예수님을 통해서 권세를 주셨다, 이렇게 믿는 거예요.
이걸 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냐면, 또 요한복음 이십 장, 제가 뭐 여기 올리지는 않았는데 이십삼 절을 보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숨을 내쉬면서 이십이 절에 성령을 받으라 하시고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들이 누 죄든지 사라 하면 사여질 것이요 그러셨어요. 즉 여러분, 사죄권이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즉 마태복음 십육 장에만 나오지 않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을 통해서 볼 때 우리의 믿음, 즉 개인의 믿음이 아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 위에 천국의 열쇠가 주어지는 겁니다. 사실 어, 목회자가 성도들이 봐주니까 그렇지 완벽한 인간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족해요, 여러분. 사실. 그렇죠? 몸이 아프면 목회자도 죄송합니다만은 새벽기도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 몸이 아프면 사람이 설교를 못하고 다른 목사님 부탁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뭐 약속했는데 깜빡 잊어먹고 교회 사무실에 있어가지고 권사님들이 목사님 뭐 하세요? 그럼 죄송합니다 하고 후다닥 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 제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 어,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목회자도 인간이니까, 약하니까. 마찬가지로 장로님도 권사님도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도 있죠. 밖에서 화를 낼 수도 있고, 자동차 타면 특히 사람이 성질이 막 올라가잖아요. 누가 막 끼어들게 하면. 그럴 때 어, 머릿속에 여러분 이 번, 삼 번 이렇게 잘 하셔야 돼요. 일 번은 엑스엑스 놈, 이 번은 엑스엑스 뭐 이거예요. 근데 절대 그, 어, 겉으로 드러내시면 안 되고 심방할 때는 번호로만 외치셔야 돼요. 일 번 같은 놈이 지나가는구나. 이 번 같은 놈이 지나가는구나. 그럼 아무도 모르죠, 나밖에. 이제 이렇게 성질을 죽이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왜 우리가 어, 목회자로 또 중직자로 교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겁니까? 성도들이 봐주니까 그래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봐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의인이 아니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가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다고 인정함을 받았지 우리 자체가 절대로 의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이 일반 다른 종교와 결정적 차이입니다. 유교와 불교, 샤머니즘, 도교는 내가 죽어라고 노력을 해서, 유교 같으면 군자가 돼야 되고요, 불교 같으면 내가 부처로 해탈을 해야 되고, 뭐 도교도 내가 무릉도원에 갈 정도 신선의 신선이라고 하는 경지로 올라가기 위해서 뭐 아침에 이슬만 먹고 솔잎만 입고 배고파서 다 큰일 날 것 같긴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인간의 행위예요. 그런데 로마서는 그것을 철저하게 깨부숩니다. 천하 인간의 스스로 의롭다 할 인간은 아무도 없다. 인간은 여러분 아담과의 원죄된 성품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것이 그것 때문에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걸 다시 연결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인 천국에 가는 것이지 절대로 우리 개인의 행함으로 갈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열쇠는 예수님에 관한 진리를 아는가 이 여부에 기초해서 천국으로 가는 그런 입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베드로 개인에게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열려있는 계시입니다. 곧 성령 받은 모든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성도들에게 이 천국 열쇠를 예수님께 직접 받습니다. 또 이 천국 열쇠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해석하는 직무를 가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우리 교회가 토요일 날 새벽 기도회를 집중적으로 하듯이 중보 기도의 사명도 이 천국의 열쇠하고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이 고양시 일산을 위해서, 또 근처에 있는 많은 다른 어려운 형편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중보의 사명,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와 선교의 사명으로 연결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일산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정이나 교회, 직장 등에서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히려 천국 열쇠를 받은 것처럼 그 열쇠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트러블 메이커를, 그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 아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왕이면은 가정이나 교회나 사회 속에서 내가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으로, 누가 다투려고 하면 여전도회든 뭐 또는 구역에서든 좀 참아, 아 뭐 그런 거 같고, 그래 우리 좀 더 넓은 세계를 좀 보자, 오늘 내가 커피 살게 따라와. 속으로는 커피값 날라갔네 그러실지라도 그런 화해를 시키면서 내가 보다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어가는 것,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천국 열쇠를 받아서 결국 베드로는 사도행전에서 많은 사람을 회개시키는 능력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께 천국 열쇠를 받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 특권으로 구원의 사명에 지혜롭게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약속하신 것, 이천 년이 지난 우리에게도 똑같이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라. 이럴 때 저와 여러분이 아멘으로 화답하여서 정말로 천국 열쇠를 받은 사람으로서 가정과 교회와 사회 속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